우리 많이 <laughs>
아! <laughs> 야, 아주 시원하네요.
시원하죠?
안녕! 최적입니다.
안녕하세요, 한트입니다.
아, 이게 막 답답할 때 있거든요. 막, 막, 막 두피잖아요. 여기가 지끈거릴 때도 있고 답답할 때가 있어요.
네.
이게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네.
누가 편하게 누워서 이렇게 풀어주면 가장 좋긴 한데요.
네.
그렇게 할 여건이 안 될 때 스스로 좀 셀프 마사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져요.
네. 네, 좋아요.
먼저 이렇게 귀 뒤쪽 보면 귀 뒤랑 뼈가 바로 있어요.
귀, 뒤.
만져보면 뼈가.
네, 네, 뼈.
뼈랑 뒤로 살짝 밀어보면 푹 들어간 데가 있을 거예요.
푹 들어간 데 있어요, 여러분. 경혈이라고 합니다.
거기를 눌러보세요. 이렇게 밀듯이 눌러보면 되게 아프면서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아.
우리 많이 보고 많이 쓰고 많이 쓴 사람일수록 더 많이 뻐근할 수 있어요.
네.
이거를 꾹 눌러주면서 안쪽으로 점점 모여 들어갈 건데 이렇게 뒤통수 쪽을 따라서 마사지 해주세요.
네.
잘 모르실 경우에도 그, 그 주변을 목 아래쪽부터 해서 이렇게 누르면서 살짝살짝 마사지하면서 들어가세요.
여러분 찾다 보면 꼭 눌러야 할 곳 같은 곳이 있어요.
맞아요?
<laughs> 좀 들어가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구나 하는 데가 있어요.
네.
거기를 눌러주고요.
와.
자, 다음 주먹을 이렇게 쥐어보세요. 귀 위에서부터 머리를 이렇게 하면 지근지근지근지근 소리도 막 나요.
우와.
여기를 마사지 해주세요.
와, 엄청 시원한데요?
그쵸?
아, 아닙니다.
자, 여기서 머리가 망가지는 걸 신경 쓸 수가 없고 이 중앙 정수리가 있어요.
네. 네. 우와, 엄청 시원해요.
정수리 뭔가 <laughs> 거기 여기를 누르면 뭔가 이렇게 쪼개질 것 같이 쏙 들어간 정수리 부분이 있어요.
네.
어딘지 아시겠나요?
쪼개질 것 같아.
가마, 가마 위치. 우리 두개골이 꼭 조각이 돼 있는 것처럼 살짝 들어가 있는 가운데 지점.
와, 여기군요, 여기군요, 여기.
어, 찾았, 찾았죠?
예.
거기에요. 거기를 눌러보세요. 이렇게.
예. 전원 버튼 같아요, 여러분.
누른 찾은 데는요.
이거 누르면, 누르면 꺼질 것 같은 느낌.
어, 맞아요. 약간. 근데 거기를 이렇게 손을 이렇게 세워보세요. 손을 세웠나요?
예, 예, 예.
거기를 톡톡톡톡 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새가 모이 쪼듯이 이렇게 톡톡톡 쳐주세요.
예.
그래서 거기를 가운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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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 별 느낌이 안 오고요.
예.
스냅을 이용해서 툭
아. 아, 뭐 어떤 건지 알겠어요.
<laughs> 치면 아시겠죠?
네, 어떤 건지 알겠어요. 아, 그럼요.
자, 그 다음에는 머리를 묶으신 분들은 풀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샴푸할 때처럼 주무르는데 생각보다 셀프로 이렇게 많이 주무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아까처럼 이 방법을 이용해서 <laughs> 손을 손목에 힘을 풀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힘을 풀어서
아.
스냅을 이용해서 손의 힘, 손끝에만 살짝 줘서 이렇게 퉁퉁퉁퉁 전체를 두드려주는 거예요. 번갈아 가면서 퉁퉁퉁퉁퉁퉁퉁퉁.
네.
<laughs> 되게 웃겨 보이지만 치고 나면 굉장히 시원해요.
아, 그럼요.
네.
이거. 야, 아주 시원하네요.
시원하죠?
네.
정말 시원하네요.
자, 지금까지 두피를 시원하게 하는 마사지이자 스트레칭 방법이었습니다.
네.
해보죠.
해볼까요?
예.
일명 <laughs> 쩍벌 스트레칭이에요. 친구랑 좀 멀어져서 <laughs> 다리를 벌려주세요.
네.
이렇게.
그러니까 막 뭐 얘기를 나누다가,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나누잖아요. 근데 이렇게 팔도 짚고 이렇게 <laughs> 날 터는데, 자, 한쪽 이렇게 밀어요.
예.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가 팔을 짚고,
고개는 어차피 고개만 바라봐도 되잖아요. 친구랑 얘기할 때.
예.
이 상태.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 상태. 이렇게 밀어주세요. 양쪽 어깨 밀면서.
아, 그러니까 얘기하면서, 어, 뭐, 뭐 오늘 시험 어땠어?
그쵸, 그쵸. 이런 거.
막 이런 거죠.
네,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laughs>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이제 의자가 없을 때가 더 확실히 할 수가 있어요.
예. 의자가 없을 때, 예.
자세만 이렇게 잡았죠.
예.
여기서 의자가 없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그쵸? 여기서 밀어요.
아하.
해볼까요?
의자가 없을 때 이 자세로 대화를 나누는 친구들은,
어, 근데 생각보다 편해요. 안쪽을 밀어주세요. 이쪽 밀고요.
아, 이렇게, 우와.
한쪽은 기대요. 자, 수다 떨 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아, 그러니까 쌤은 이렇게 하고 저는 뭐 이렇게 해서,
반대쪽, 반대쪽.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머리만 맞대고 얘기할 수 있죠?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 이렇게.
그쵸, 그쵸. 이렇게 미는 거예요. 어, 지금 잘했어요.
와.
요, 요 포지션이에요. 얘기할 때.
어.
그리고 양쪽을 같이 대보세요. 이렇게. 허리를 펴줘야 돼요. 허리를 안 펴면 허벅지만 아플 경우가 많이 생겨요. 허리를 펴면서 뒤로 쭉 밀어줘요.
예.
그럼 안쪽 허벅지가 당깁니다.
그럼 이 자세로 뭐, 야, 뭐 최적 선생님 강의 어때?
어, 이렇게 <laughs> 얘기도 하고.
막 이거.
예.
<laughs>
이번에 모의고사가 어땠다.
어, 강의 괜찮던데?
<laughs> 음.
막 이런. <laughs> 강의 괜찮던데? 아! 막 이런.
<laughs> 자, 여기서 좌우로 이제 왔다 갔다 해보세요. 쭉쭉 왔다 갔다.
아, 저 왔다 갔다까지.
저 왔다 갔다 밀어요.
아, 이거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유연해지는 거예요, 점점.
그렇긴 하네요.
그렇죠.
이게 엄청납니다, 여러분.
유연해지고.
이, 그냥 보는 거랑 실제로 하는 거랑 달라요.
<laughs> 자, 이제 한쪽으로 앉아보세요. 한쪽으로 앉고, 어느 쪽이든 좋아요.
아,
앉고요. 반대쪽 다리를 뻗어주세요. 쭉 뻗어요. 끝으로 밀어줄게요.
여러분 해보면 이게 자기 몸이 맞나 싶어요.
자, 자, 쭉 뻗어줘야 돼요. 그쵸? 저 괜찮아요?
와.
한 손 바닥 짚어도 상관없어요.
예.
근데 가슴 펴고 허리 펴려고 노력하시고 자꾸 앉으려고 노력할수록 좋아요. 앉으려고.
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발끝은 멀리. 멀리 했다가 안쪽으로 당겼다가.
어, 모의평가 어땠어?
어, 지금 잘, 어, 이렇게 친구가 잘 안 될 때는 도와주세요.
이런 거죠. 모의평가 어땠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laughs> 밀었다가 이렇게.
아니, 도와주실 필요는 없어요. <laughs> 으아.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밀어보세요. 이러면 더 당겨요.
아.
이거를 <laughs> 반복해주세요. 안쪽, 바깥쪽. 자, 이렇게 눌러 앉아서 밀어요. 밀고 당기고. 자, 밀당, 진정한 밀당은 이것입니다.
아, 밀당을 잘하면
네. 자, 이대로 이동해서 반대쪽도 해주고요.
아, 여러분, 친구랑 삼 일만 이렇게 대화를 나누시면
천천히 움직여요. <laughs> 돈독해져요.
<laughs>
<laughs> 쭉, 쭉 당기고 밀어주시고.
헐, 돈독해진다고 하시는군요.
<laughs>
우와. 그러니까 이쪽 발을 지지하고 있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래야 더 많이 당기거든요.
편하죠.
우와.
맞아요. 여기를 붙여야 얘도 열어줘야 돼. 이렇게 된 사람은 유연성이 없어서 그런 건데 자꾸 해주면서 노력해야 돼.
아, 어 근데 되는데요?
이렇게.
이거 좀 하다 보니까?
그쵸? 계속 그래서 스트레칭은 자꾸 호흡하면서 오래도록 하고 있으면 늘어납니다.
예.
점점 점점.
네. 와.
자, 다리가 시원해집니까?
아주 시원해졌습니다.
네.
친구랑 대화를 나눌 때도 뭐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느냐 라기보다는 처음엔 막 깔깔거리면서 웃게 될 거예요. 다만 익숙해지면 진지하게 될 겁니다. 익숙해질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지금까지 수다를 떨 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었습니다.